수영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Good morning. Good morning.
수영님, 어제자 마케팅 보고서 부탁해요.
네, 태훈님. 페이스북, 인스타 됐고 네이버, 카카오, 유튜브 매출 데이터. 양식도 다 다르고 오류는 왜 나는 거야? 아, 다 있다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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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수영님, 리포트 파일이 없네요.
어, 파일이 안 들어갔나?
다시 첨부해주세요. 구글 데이터가 이상한가 1주차 다시 확인해주세요.
뭐야.
고생했어요.
끝.
2주차도 부탁해요.
나질 않아.
수영님, 보고서 컨펌 났어요?
아직요.
점심시간인데 김밥 사다 줄까요?
수영님, 나 마케터 친구가 추천하던데 엑셀 말고 아드리엘 AdOps 써봐요. 아드리엘 AdOps? 오, 모든 마케팅 데이터가 자동으로 들어와? 어머어머, 웬일이야. 완전 편해. 엑셀을 쓸 필요도 없고 보고서도 다운로드 되네? 끝! 태훈님, 밥 먹으러 같이 가요.
어? 벌써 다 됐어요?
세상에 없던 마케팅 리포트, 아드리엘 AdOps.